이필리핀에무서 현빈이 되는 거 지금도 배경 지금도 고지금나매경하고지금 댓글 난아지지네도 배경하고, 지금도 배경하고, 지금매배경고지금하고하지금하고 오, 금도배하지금고 지금도 같은데. 고 지금도 배경하들 데스티네이션. 했어 먹기도 하고. 필리핀 로컬 바버샵에 오늘, 오늘까지 포함하면 몇번 왔어요? 한열번온 거. 열번 정도? 거의, 한... 아, 거의 뭐 필리핀 올 때마다 보았네, 그죠? 그, 그리고 저는 네. 필리핀 여행을 할때 바버샵을 가는 이유가 네. 그 로컬 체험을 했을 때 그런 네. 거 있잖아요. 네. 그 우리나라에 그 동네 미용실을 네. 그 백인이나 외국인이 와서 한다고 쳐보세요. 네. 어떨 것 같아요? 좀 뭔가 새롭지? 그리고 되게 반길지 반기지 않겠어요? 반기지 그리고 재밌지 막 알려주고 싶고 그렇지 네. 저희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와서 바보샵이나 네. 네. 그런 데 가면 네. 이쪽에 있는 친구들이 되게 반가워하고 뭔가 자기네들 문화를 네. 좀 약간 네. 아, 좋아한다는 생각도 들기 아, 때문에 그렇지. 막 알려줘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필리핀 사람들이 좀 약간 오지라 어떻게 보면 오지랖이 좀, 네, 좀 많다고 할수 있는데 네. 이렇게 오게 되면 막이 사람들과 저희의 관계가 좀 조성이 되는거죠 아! 어! 네 관계가 좀 조성이 되기 때문에 네. 이 사람들은 뭐 <laughs> 어떻게 보면 저희가 안전하게 여행을 할수 있고 이쪽 네, 로컬 뭐 이렇게 분위기를 네. 담을 아, 수 있는 뭐 추천할 수 있는 곳을 아, 알려줘요 아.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그런 필리핀 로컬 지역을 좀 많이 여행을 한거죠 음. 네. 그게 진짜 여행이라 생각하네 그렇죠 네. 뭐 사실 저는 뭐 여행의 재미가 뭐 아름다운 바다나 뭐 그런 거 보는 게 재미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 현지 사람들의 그 일상을 담아내는 게 좋더라고요. 그게 여행이라고 수염을 깎고 왔었어야 되는데. 만족스러워요? 머리? 나쁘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가서 이제 머리, 머리 한번 감고 하면 음. 된다니까. 아, 지금 도그 수염 안 자른 게 너무 후회되네 아, 수염 가서 팔으면 되지. 아이 근데 수염 가다좀 멋있어. 내가? 어, <laughs> 아, 왜저 목소리가 약간 매기는 거 같아? 니 어차피 멋있어. 어? 분위기 있어, 분위기 있어. <laughs> 아, 뭔가, 뭔가 목소리가 좀 흐려야 <laughs> 되나? 아, 진짜, 진짜, 진짜 괜찮아요. <laughs> 댓글은 내가 뭐, 소질없었고. 나이거기 때문에 너무 나이스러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지금 가서 어차피 물에 까아야 되니까, 네. 수영 한번 깎아보 근데 이렇게 좀 망가져야 돼 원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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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웃음> 네. <웃음> 망가져야 우리 회사 사람은 망가져야 여행 유튜브 잘하네. 시원하다 머리 이렇게 자르니까 신머리안 네. 보이죠? 어, 보이죠? 아 흰머리 네. 안보여아 염색을 역시 그렇지. 하고 왔더니 다행이네 脾气哟。 Buhil lo banget ah. Mister lo guys. Tahu tuh. Bu jadi gue kayak Bukit sah. Apa kau? Hah? Kau nak kata apa? Hahaha. Murah bukan nak. konstruksi tahu. Murah konstruksi. Ito ang gagawa yung Ito ang gagawa yung Ito ang gagawa yung Ito ang gagawa

Simpul-simpul orang ni Hmm, gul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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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lit

Ya yeah. lagi kalau dia mau Mau parah saya belakang dong? Ya kalau Aku dah buat mau dia Ada masak apa parah sih Parah sih belakang Nah ada sudah Nah? 1 60년, 60년, 6 6년6 0 6 6년 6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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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0 네, <목소리> 마지막 도 너무 깔이꼬 맞아. 는그데이파우더 들어가. 한국에 있는 면 그래. 어 너무 어. 아스럽고 어려진 6 같아. 어 십칠 티 어, thank y 좀 어썸 한데. 음. 아니 서썸 헨썸. 아이수염만좀까면괜찮데 아 이렇게 백패스 너무 괜찮다 그러니까요 5 0 0원 제가 낼게요 아네네야 백패스 이정도면뭐 진짜 뭐아 여기 까지왔는데 제법 낼게 백패스 투게럴 제가 도와 잠깐만 예 하나 받고 하나 받 아? 다아아한번나나나이 패스는 드릴게아 여기 야릴게야아여 오케이. 아 오케이 땡큐 땡큐 하나 받고 여기2아예 제가 낼게요 어요 200円です。<laughs> 2 hey, Thank you.Thank you. n ァ